무농약 유기농 참깨밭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어제 저녁부터 어, 폭우가 내렸습니다. 지붕이 뚫릴 것 같은 그런 소리를 내면서 비가 왔는데요. 천둥번개하고 중부지방에는 지금 많이 내린다고 하는데 어, 지금 물 빠짐이 어떻는가 해서 전 농장 전체를 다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 잠시 한 시간 반 정도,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잠시 비가 멎었습니다. 지금도 비가 오고 있기는 한데 이거는 멎은 겁니다. 비 안 오는 겁니다, 이거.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물 빠지는 거 점검 다 하고, 또 풀 나가지고 막 얽혀 있는 이런 곳은 이제 뚫어주고, 뒷골에 이제 그 물 막혀 있는 곳은 또 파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한 두 시간 가까이 걸리네요. 어, 참깨는 지금 괜찮습니다. 좀 늦게 심은 거죠. 유월 말에 심은 겁니다. 얼마 안 됐죠. 그런데 잘 자랐습니다. 어, 야, 그렇게 비가 세게 왔는데도 이파리가 괜찮습니다, 지금. <laughs> 야, 독한 놈이네. 그래 이제 이게 여기는 야, 육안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경사가 주기가 이 정도 물은 괜찮습니다. 물이 지금, 지금 없죠. 비, 폭우가 온 것 치고는 물이 없죠. 근데 폭우가 와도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잖아요. 제초매트로 이렇게 깔아놓고 경사를 잘 주면 비가 와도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예, 지금 정말 잘 자랐죠. 어, 괜찮습니다, 지금. 여기도 괜찮고, 어, 전체적으로 물 빠지는 것도 요렇게 밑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물 잘 내려가죠. 그 물이 없습니다, 지금. 거의 없, 없죠. 여기도 그렇고, 아이고야, 이 번개 이게, 이게 그, 이 오전, 그 조금 전까지, 두 시간 전까지는 나오기가 겁이 나가지고요. 천둥도 많이 치고, 어이구, 지금도, 어, 저기도 괜찮죠. 물이 없죠. 이, 이, 이런 식으로, 이게 파기가 좀 어렵기는 어렵습니다. 전부 삽으로 다 했거든요, 이거. 삽으로 다 퍼올린 거기 때문에 좀 어렵기는 어려운데요. 한 번만 비를 제대로 맞아버려도 다 죽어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비 그치고 나면 이게 역병이, 역병이 돌아가 다 죽는 수가 있단 말입니다. 이게 물을 싫어한단 말이죠, 이게. 물은 필요하긴 한데 약간만 필요하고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고추밭도 지금 괜찮고요. 어, 물고 막아 놓은 거 다 터주고 이렇게 했으니까 물 줄 때 너무 가뭄이 심해 가지고 물이 아까우니까 물꼬를 갖다가 다 막아 놓고 물을 줬었거든요. 어, 그러니까 폭우가 갑자기 와버리니까 대비를 못하죠. 그 일기예보가 어저께 어저께 일기예보가 뭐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막 이랬었습니다. 근데 갑자기 막 폭우가 쏟아지니까 이 대책이 안 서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저 뒤에가 안 보이는데요, 지금. 뒷산이 천백삼십사 미터거든요. 어, 제가 있는 곳이 한 사, 사백 미터쯤 됩니다. 해발. 어, 그래가, 그러니까 이제 물이 없죠. 관정의 물도 한, 한계가 있거든요. 지하수. 지하수도 말라버렸어요. 그러니까 물이 아까우니까 그렇게 막아놨었는데 예보, 예보도 없이 폭우가 와버리면 물고 다 막아놓은 것 때문에 식물들이 다 고사해버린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물꼬를 터줘야 되는데 무서워 가지고 번개도 워낙 많이 치고 천둥 번개. 그 다음에 이제 비, 비가 너무 세니까 오르막 내리막이 많아가지고 경사가 심하니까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겁이 나서 못 내려가고 있다가 지금 한 두 시간 전부터 이런 식으로 비가 내리더라고. 그래서 우비 입고 우산 쓰고 막 삽 들고 <laughs> 그랬네요. 어, 그 이제 저는, 어, 고지대라서 괜찮은데 저 밑에는 지금 난리가 난 모양이더라고. 평지에는. 그래 이제 이, 요 언덕 같은데 저런 데 있죠. 여-, 여기에 지금 우리 농장 전체 언덕 같은 데하고 다 풀 베주는데 일주일 정도 걸리거든요. 하루에 두 등분씩 오전 오후 나눠 가지고. 그런데 한 그 칠 일 정도 걸리는데 한 이틀 정도는 했는데요. 저 밑에 지금 하고 있는데 아, 풀을 못 빼줘서 천만다행입니다. 바짝바짝 마르다가 갑자기 비가 오면 저런 언덕이 무너져요. 저거 언덕 무너지면 포크레인 불러야 되거든요. 그럼 비용이 이제 골치 아픕니다. 그러니까 이제 텃밭 하시는 분들 그 옆에 밭 옆에 만약에 언덕이 있으면 언덕에는 제초제 치시면 안 됩니다. 바짝 마르다가 폭우가 오면 그쪽 무너집니다. 제초제 치면. 왜냐하면 흙, 뿌리를, 뿌리가 흙을 딱 잡고 있어야 되는데 뿌리가 없잖아요. 특히 근사미 같은 경우는 뿌리까지 다 녹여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뿌리가 없으니까 언덕이 무너진단 말이죠. 그럼 포크레인 불러야 돼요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하지 마시고요. 저는 중간에 지금 제초 매트를 깔아놨죠. 깔아놔도 풀이 납니다. 흙, 흙이 조금만 있어도 풀이 나요. 저렇게 막 납니다. 어, 그래서 제초 매트를 갖다가 언덕에 깔면 안 됩니다. 어, 왜냐하면 저 우리 저 산소 관리한다고 그 산소 앞에다가 언덕인데 제초매트를 쫙 깔아놨더라고. 폭우 와갖고 그거 다 무너졌거든요. 그 왜 그런가 하면 뿌리가 흙을 꽉 잡고 이 힘이 장난 아닙니다. 잡초 뿌리가 엄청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흙을 잘 잡고 있어요. 그래서 폭우가 와도 어, 이 언덕 같은 것이 안 무너져요. 그런데 만약에 제초제나 제초 매트나 깔아버리면, 제초제 치거나 제초 매트를 깔아버리면 바짝 마르다가 폭우가 빡 오면 고주, 그 부분은 다 무너집니다. 그러니까 그러면 일이 큽니다. 그럼 농사 그 얼마 지으려고 하다가 포크레인비 주고 나면 오히려 적자입니다. 그러니까 언덕 같은 데는 절대로 그 제초제나 제초 매트 까시지 마시고요. 어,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. 괜히, 괜히 뭐 풀 안 나게 한다고 뭐 제초제 막 뿌리고 이러면 산소 떠내려갑니다. <laughs> 어, 저 우리, 우리 마을에 저 건너편에 어, 그 저 산소 관리한다고 그렇게 해갖고 무너지더라고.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어, 지금 비가 많이 왔는데도 이파리 건강하죠. 잘 돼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제법 많죠. 어, 그 이파리가 구멍 났을 것이다 이렇게 짐작했는데 아니네요. 야, 이 질깁니다. 아주 질겨요. 또 지금 우리 농장 뒤에는 전부 이래요. 전부 이렇습니다. 전부 산이죠. 산 꼭대기하고 비슷하죠. <laughs> 아무튼 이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위가, 저 위가 천백삼십사 미터인데요. 저는 사백 미터 정도에 있습니다. 방금 전에 말했다시피 안 보이네요. 어떨 때 보면 그 올라가면 구름이 꼭대기 밑에 있더라고. 구름인지 안개인지는 뭐 안개 끼는 날은 아니니까 햇빛 있는데 구름이 밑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상당히 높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일기예보가 우리 마을은 좀 안 맞아요. 이 지-, 구름이 지나가다가 저 산에 마-, 받쳐가지고 갑자기 소나기가 오고 막 이럽니다. 한참 햇빛 밑에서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소나기 쏟아지고 막 그래요. <laughs> 예, 산악 지역이 좀 특징이죠. 어, 그래서 아무튼 뭐 환경은 좋아요. 어, 참깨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물도 잘 빠지게 해놨고요. 막힌 데가 좀 있더라고. 어, 그래도 지금은 다 터놨습니다.